영상 보셨을 겁니다. 폭우에도 배달을 해야 하는 배달 기사, 그리고 또 문을 열 수밖에 없는 자영업자의 현실을 두고 많은 분들이 좀 안타까워했는데요. 관련된 이야기, 어, 영상 속의 샐러드 가게를 운영하는 김정록 대표 연결해서 자세히 좀 들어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지금 그 올렸던 영상 있잖아요. 당시에.
네.
그 영상이 이렇게 좀 화제가 될 거라는 걸 좀 생각하셨나요?
어, 아니요. 저희는 좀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셔가지고 저희도 좀 놀랐습니다.
네. 음, 네. 다행히 아무 일도 없긴 했지만 사진 보면 정말 좀 위험해 보여요. 기사님도 그렇고 계시는 지금 직원분도 그렇고요. 영상 보면은 이제 물이 허리까지 차오른 상황인데 당시의 상황을 조금 설명해 주시면 어떨까요?
네네. 어, 그날 비가 정말 많이 내렸었는데 매장 앞 도로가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만에 허리 높이까지 물에 잠긴 상황이었고 건너편 인도까지 접근이 조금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비가 그렇게까지 많이 올 줄 모르고 문을 여신 걸까요?
어, 네, 맞습니다. 저희가 주문을 받을 때는 그냥 비가 많이 오는 날 수준이었고 근데 고객분은 이미 그 상황에서 주문이 완료가 됐고 배달 기사님도 비를 뚫고 매장 근처까지 이미 와버린 상황이셨어요.
아. 네.
그래서 그 순간에 아, 저희도 얼른 기사님한테 음식을 빨리 드려야겠다라는 생각밖에 없어서 그렇게 물을 헤치고 좀 전해드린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영상을 보면요. 어, 저기가 보통 걸어 다니는 곳일까 싶을 정도로 물이 가득한 상황인데 가게 피해는 어땠나요?
어, 저희 매장이 있는 건물은 이제 지대가 살짝 높은 편이긴 한데 그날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지하랑 일 층에는 결국 물이 들어왔거든요.
네. 예.
그리고 저도 당시엔 영상에 나오는 해당 주문건 이외에도 막 다른 주문건들 취소 처리나 고객님이랑 배달기사님들께 연락드리는 게 우선이어가지고 매장 바로 뒤편에 주차돼 있던 제 차량은 또 손을 못 댔어요.
음. 예. <gasps> 아.
그래서 그걸 정신없이 막 대응하고 있는 사이에 물이 더 불어나 버려서 결국 저희 쪽 차량 두 대가 모두 침수되고 현재 폐차까지 했거든요.
<gasps> 아이고, 그러셨구나. 근데 문제는 지금 이게 십칠 일에 이어서 또 다시 일요일, 월요일일 때 비가 굉장히 많이 왔잖아요.
네.
가게가 위치한 곳이 전남대학교 근처로 알고 있는데 여기가 또 상습 침수 구역인데 이번에는 피해가 없었나요?
어, 이번엔 다행히 저희 쪽은 큰 피해는 없이 지나갔는데 그 당시에도 이제 저를 포함해서 주변 사장님들 모두가 조금 불안한 마음으로 매장을 지키고 있었어요.
예. 음. 네. 당시에 그럼 주변 가게들도 좀 피해를 많이 입으셨나요? 어떤가요, 상황이?
어, 네. 그때 그 폭우가 오는 당시에는 저희 쪽 같은 라인에 있는 매장들은 진짜 피해가 좀 컸거든요. 그래서 영업을 중단한 곳도 많았고 사실상 상가 이쪽 전체가 마비된 상태였어요.
예. 음, 지금은 그럼 좀 복구가 돼서 영업을 하고 계신 건가요?
네, 지금은 그래도 복구가 좀 돼서 영업은 다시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지금 이번에 그 올리신 영상이 화제가 되면서 이렇게 폭우가 쏟아지는데도 배달을 해야 하는 배달기사, 그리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업을 해야 하는 자영업자의 현실을 두고 많은 분들이 좀 안타까워하고 관심을 두고 계시는데요. 침수 상황에서도 이렇게 좀 영업을 해야 하는 자영업자 입장에서 좀 심정을 설명해 주신다면요?
어, 이것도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매장 앞 상황이 그 정도였으면 주문, 주문이 들어오더라도 고객님한테 연락드려서 바로 저희도 취소를 했을 거예요.
네.
근데 문제는 이제 음식이 완성되고 배달기사님이 배정돼서 매장 건너편에 도착하기까지 한 이삼십 분 만에 갑자기 물이 확 차버렸거든요.
음. 네.
그래서 눈앞에서 상황이 너무 급변하다 보니까 그때는 저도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 정말 좀 쉽지 않았어요.
네. 음. 네.
그래가지고 고객님은 기다리고 계시고 기사님은 비를 뚫고 이미 오셨는데라는 그런 고민이 머릿속에 계속 좀 돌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런 결정은 결국 저 혼자 내려야 되고 이제 그 판단 하나에 기사님이랑 고객분이랑 직원분들까지 모두 영향을 받게 되는 상황인데 매출보다 조금 안전이 중요하다는 건 분명하지만 그걸 저 혼자 판단하고 감당해야 되는 구조는 조금 항상 부담스럽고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음. 네. 아무래도 당시에 좀 비가 짧은 시간에 집중적으로 퍼붓다 보니까 이렇게 오픈을 하셨던 것 같은데요. 또 당시 배달 기사분도 연락이 닿았다고 들었어요. 어떻게 감사 인사는 좀 전하셨나요?
네, 기사님이 정말 고생 많으셨다고 생각하고요.
음.
어, 일단 도로가 그렇게 잠긴 상황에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배달까지 해주셨으니까요. 그래서 더 마음에 오래 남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이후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기사님을 찾게 되고 따로 연락을 드리고 조심스럽게 감사 인사를 전하긴 했는데 그렇게 위험한 상황에서도 끝까지 책임감 있게 움직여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좀 많이 배웠고요. 그 마음에 조금 보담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앞으로 다시는 또 이런 일이 없어야겠지만 안전하게 좀 영업하셨으면 좋겠고 주변에 좀 상인분들도 빠르게 복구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 전하겠습니다. 저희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